47번째 사연. 축구 경기에서 넘어져 뇌진탕 일으킨 이야기. 내 나이 25살 때다. 베트남 전쟁에 2번 갔다 와서 군 제대하고 있었던 일이다. 당시 내 희망의 꿈은 방송국 아나운서, 뉴스 앵커가 되어 하나님을 증거하며 사는 것이었다. 아나운서가 되면 내가 한마디만 해도 한국 전체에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방송국 시험에 합격하고자 산에 가서 실기 연습을 엄청나게 했다. 틈만 나면 산에 올라가 나뭇가지를 꺾어 마이크로 삼고 뉴스 진행하는 연습, 운동 경기 중계방송에서 해설하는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 그러던 중 복숭아가 익을 무렵 평생 잊을 수 없는 아주 뼈저린 사건이 일어났다. 진산면 안에서 마을 대항 축구 경기를 하게 되었는데 나는 경기 해설을 하고 싶었으나 당시 정치적 상황 때문에 함부로 마이크를 잡으면 안 된다고 하여 못하고 우리 동네 선수가 한 명 부족해서 나도 들어가 골키퍼로 뛰게 되었다. 진산면의 한 중학교에서 경기가 펼쳐졌다. 그때는 제대로 된 축구화도 없어 군화를 신고 뛰었다. 경기는 연장전까지 이어졌다. 상대편은 한 골만 더 넣으면 이기는데 내가 골키퍼를 잘해서 위기를 잘 넘기니 더 과격하게 공격해왔다. 그러다 상대편에서 달고 오는 볼을 내가 잡았을 때 상대편은 내 머리가 볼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구둣발로 차버렸다. 얼마나 세게 찼는지 나는 그 자리에서 세 바퀴를 돌고 뒤로 넘어지면서 뇌진탕을 일으켰다. 그 순간 내 영이 빠져나와 내 육신이 반듯하게 누워있는 것을 보았다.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그때 내 귀에 죽었다. 빨리 병원에 데리고 가자. 라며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축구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나를 그렇게 찼다고 우리 편과 상대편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면서 몽둥이로 때리는 일까지 벌어졌다. 그때 나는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몰랐지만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 그러했다.
한참 후 작은 형이 와서 병원으로 데려가려고 나를 업고 나왔다. 진산 보건소가 있었지만 거기서는 살릴 수 없기에 큰 병원으로 가려고 차를 기다렸다. 그런데 기다리다 보니 우선 괜찮아진 것 같았다. 내가 사람들에게 이제 괜찮다고 말했더니 모두 집으로 돌아갔다. 나는 천천히 월명동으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머리가 불타는 것 같더니 도로 바닥에 다시 쓰러지고 말았다. 그때는 길이 흙바닥이었는데 그 흙을 파며 소리를 지르고 뒹굴었다. 결국 임시로 보건소에 옮겨졌고 조금 있다가 대전 병원에서 앰뷸런스가 와서 나를 싣고 갔다. 대전 큰 병원에 도착했을 때 내 몸이 시체같이 축 늘어져 병원에서는 이미 끝났다며 안 받아준다고 했다. 작은 형이 나를 다시 업고 차에 실어 다른 병원으로 옮겼다. 대전에 있는 병원들 중에서 차 사고로 중상을 입은 환자들을 주로 받는 병원이 있었는데 그 병원에서 겨우 나를 받아주었다. 그 병원도 의사들이 일부는 퇴근하고 몇 명만 남아 있었는데 수술을 할 수 있는 의사가 병원 밖으로 나간 상태라 기다려야 했다. 수술받을 환자가 있다고 연락을 해도 수술할 의사가 돌아오지 않고 있었다. 그가 안 오면 수술을 못하는 상황이었다. 그때 병원에서는 수술하다가 죽어도 책임을 질 수 없다며 그래도 수술을 원한다면 가족들이 사인을 하라고 했다. 결국 한이라도 남지 않게 일단 수술하지요 해서 큰형과 작은형이 사인을 하고 입원을 시켰다. 내가 침대에 누워 있는데 옆에서 의사들이 말하기를 30분도 못 가서 숨 거두겠다. 수술할 것도 없다. 이미 뇌가 터져서 끝났다. 했다. 그 소리가 나에게 들렸을 때 침대 옆을 보니 흰옷 입은 사람이 서 있었다. 눈을 감고 있었는데도 환히 보였다. 후리후리한 모습인데 얼굴은 안 보였다. 얼굴을 돌렸구나 하고 깨달을 수 있었다. 바로 예수님의 모습으로 찾아오신 성자였다.
예수님을 애타게 부르며 내가 죄가 있어 이렇게 죽나요? 내가 베트남에서도 안 죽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죽게 되었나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너는 베트남에서 내가 그렇게 많이 살려주었는데 아나운서를 하려고 세상으로 기어이 갔느냐? 그러다 다치지 않았냐? 라며 내가 왜 죽게 되었는지를 깨우쳐 주셨다. 그때부터 한편의 영화처럼 화면이 보이면서 베트남에서 죽을 고비마다 살아났던 그때그때의 장면들이 지나갔다. 모두 영적인 환상으로 보이시며 깨우쳐 주셨다. 예수님은 이렇게 많이 죽음에서 살려줬는데 너는 하늘 심정을 거스르고 딴 데로 가다가 이렇게 되었다. 하나님이 지금껏 너를 향해 뜨거운 심정을 쏟아오셨는데 그것을 모르고서 하루아침에 내 마음대로 방향을 돌렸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이 배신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배신이라 하면 이제 예수님을 안 믿겠다고 배반하고 가는 것으로 알았더니 그것이 아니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예수님의 말을 안 듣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이 배신임을 이때 확실히 깨닫게 되었다. 내가 아나운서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려고 했던 것이라 해도 예수님은 무조건 내가 시키는 대로 했어야 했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나도 뜻이 있어 이와 같이 너를 살려줬는데 그러면 너는 살려준 뜻의 길을 가야 하지 않냐 라며 이제 내 생명이 다했다 하셨다. 히브리서 6장 4절로 6절 말씀과 같이 한번 비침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도 타락하면 다시 돌이킬 수 없고 마태복음 12장 32절 말씀과 같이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거역하면 일단 끝나는 것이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 사람 100만이 있어도 살릴 길이 없었던 상황들, 그런 가운데서 나를 살려주신 분은 바로 삼위와 예수님이셨다.
뜻이 있어서 그러셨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너무너무나 자신이 부끄러웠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심정을 깨닫고 너무 죄송하여 눈물을 강처럼 흘리며 하염없이 울었다. 흐르는 눈물은 끝이 없었다. 침대 한쪽이 다 젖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좀 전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대로 그냥 죽으면 너무 억울하니 많은 생명들을 전도해 놓은 다음에 죽고 싶습니다. 라고 애원했다. 그러자 예수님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내가 가서 하나님께 이야기해 보겠다 하셨다. 나는 3만 명도 넘게 꼭 생명을 전도해 드리겠다고, 그렇게 한 후에 죽겠다고 하나님께 전해달라고 했다. 예수님이 네가 어떻게 3만 명을 전도할 거냐 하시기에 제가 사망권에 있는 자들을 다 끌고 오겠습니다. 양을 몇 마리씩 데리고 나오듯 먼저 똘똘한 자들에게 이상적인 말씀을 전해서 특공대처럼 만들고 그들이 1인당 1명씩 계속 전도하게 해서 3만 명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만들겠습니다. 좋은 사람, 아름다운 사람, 멋있는 사람들을 전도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께 다 바치겠습니다. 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내게 말씀을 주고 사명을 주면 할 수 있으니 나와 함께하며 지혜를 달라고, 그러면 나는 평생 생명을 구원하는 일만 하겠다고 말했다. 그제야 예수님은 내 편으로 얼굴을 돌리시고 나를 쳐다보셨다. 그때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며 다시 한번 용서를 구했다. 예수님은 내 말을 들으시고 잠깐 있어 보아라. 내가 하나님께 가서 얘기하고 내 생명을 살려달라고 해보겠다. 갔다 오마 하시고는 사라지셨다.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잠시 후 예수님이 다시 오셨다. 하나님께 얘기했더니 그러면 내가 증인으로 서라 하셔서 예수님이 증인으로 서고 나를 살려주는 것이라고 하셨다. 그러면서 이제는 정말 변치 말고 해야 된다. 만일 변하면 나도 책임을 져야 한다 하셨다.
마음도 변치 말고 생각도 변치 말고 일편단심으로 나와 한 몸이 되어 살아야 한다 하고 마지막 당부를 하시고는 스르르 사라지셨다. 이렇게 영적인 상황이 진행되는 동안 1시간 40분이 지나갔다고 했다. 깨어나 보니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옆에 간호사들이 내 눈물을 닦으면서 이렇게 눈물을 많이 흘리는 사람은 처음 봤다고 하며 같이 따라 울고 있었다. 베트남전에 두 번이나 갔다가 살아온 사람인데 이렇게 죽으니 너무 안 됐다며 간호사들도 훌쩍거리며 같이 운 것이다. 그때 수술할 의사가 잠시 나갔다가 금방 돌아오겠다고 해놓고는 아직까지 병원에 안 왔다고 했다. 예수님이 여건을 틀어서 못 오게 하신 것이다. 수술할 의사는 술 먹게 하여 못 오게 하고 나머지 의사들 중에는 수술할 만한 의사가 없으니 함부로 못하게 트신 것이었다. 만일 그날 수술했으면 나는 죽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얘기해 주어 심정을 풀어드리고 내 생명을 살리게 하신 것이다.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부터 하나도 안 아프고 머리가 맑고 시원해졌다. 의사가 아프냐고 물어서 안 아프다고 하니 주사만 놔주어 맞았다. 그러고 나서 몇 시간 후에 다시 사진을 찍어보더니 일단 수술을 안 해도 되겠다고 했다. 그리고 이튿날에 또 검사해 보더니 수술을 안 해도 된다고 하며 신기하다고 했다. 그래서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살려주신다고 하셨다 했다. 의사는 아무튼 이렇게 되면 이제 살겠다고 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이미 죽었던 몸을 살려주신 것이다. 병원에서는 처음에 나를 보고 30분 안에 죽는다고 의사들이 말을 했었다. 수술해도 어렵다고 하였다. 이미 죽음의 선고를 내렸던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세계적인 구원 역사를 펴 나가실지 그때는 모르고 내 생각대로 하나님과 예수님께 더 좋게 해드린다고 하면서 아나운서가 되어 전도 많이 하려고 했던 것이다.
그러다 죽음의 선고를 받고 나서 자기 방법은 죽음이요 사망이구나. 하나님의 방법만이 생명이다 함을 절실하게 깨닫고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의 뜻을 확신하게 되었다. 병원에 가서 처음 사진을 찍었을 때는 뇌가 깨져서 흩어져 있었고 출혈도 엄청나게 컸었다. 지금도 내 머리 우측에는 뼈가 불룩하게 흔적이 남아있긴 하다. 그런데 입원한 지 며칠이 지나 멀쩡해진 것이다. 결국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으니 수술하지 않고 집으로 가겠다 하고 일주일 만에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돌아와서 그때부터 하나님께 회심하며 기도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에서 하늘에 새파란 별들이 꽉 차 있는 것을 보았다. 너무 기쁘고 좋았다. 해석해보니 앞날에 많은 사람들을 전도할 계시의 꿈이었다. 이때 예수님이 증인으로 서서 살려주지 않았으면 나는 죽었다. 그 후로 나는 변치 않고 하나님과 성령님의 말씀을 행하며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생명을 살리는 일만을 해왔다. 하나님은 나를 이같이 구원의 사명자로 쓰기 위해서 기르셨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다른 것은 용납지 않으신 것이었다. 지금의 이 복음 사업은 본래 꿈꾸지 않았던 것이고 감히 마음먹지도 못했던 일이다. 한때 부흥 강사가 되는 꿈을 꾼 적은 있으나 내 주제 파악을 해보았을 때 자격이 되지 않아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일이라 여겼었다. 그래서 사회로 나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 했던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 하나님은 일단 내가 가는 대로 놔두셨다. 도와주지 않으니 뇌를 다치는 사고를 당한 것이다. 그렇게 내 뇌를 쳐서 아나운서의 길로 갈 수 없게 막으셨다. 하나님은 생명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채찍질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고 돕지 않고 틀어버려 일을 당하게도 하신다. 나는 이 무서운 사형 선고를 받고 깨달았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도 그 심정을 모르고 거스르는 것이 곧 배신이구나 함을 뼈저리게 느꼈다.
그때 울고 또 울며 내 잘못을 회개하니 예수님이 너와 나의 운명은 하나다. 내가 또 배신하면 그때는 나도 죽는다 하며 다짐을 받고 극적으로 살려주시어 결국은 시대 복음 전파와 생명 구원 사업에만 전념하게 되었다. 그때부터 하나님, 성령, 성자의 몸이 되고 예수님의 육신이 되어 살았다. 사랑한다면 무조건 그의 뜻대로 사는 것이 최고이다. 다른 방법으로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것은 뜻을 거역하는 것이요, 배신하는 것이다. 이 일에 대해 이렇게 자세하게 쓴 것은 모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자기 생각과 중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가 시키시는 대로 하라는 것이다. 그렇게 하는 자가 바로 충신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천명과 재능을 발휘하며 그의 뜻대로 사는 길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향해 가더라도 자신의 생각을 중심에서 하나님께 더 잘해드린다고 하며 자기 길로 가는 무지한 행실을 하게 된다. 이것을 꼭 깨달아야 된다. 무조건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가야 되고 시대마다 하나님이 보낸 자가 시키는 대로 가야 된다. 제 길로 가다가는 이런 무서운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이다. 돌이키지 않으면 육신의 생명을 잃게 된다. 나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그렇게 대하신다는 것을 깨닫기 바란다. 삼위가 육신을 살려주는 것도 결국은 영을 살리기 위함이다. 영을 살려주면 영원히 같이 살기 때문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정, 성령의 심정, 주의 심정을 모르면 큰 죽음의 사건이 파도처럼 밀려와 막을 수가 없다. 이런 죽음은 오직 주님만이 막아줄 수 있다. 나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며 막아주셨다. 성자가 예수님을 쓰고 행하신 것이었다. 이와 같이 생명 하나 살리려면 하나님, 성령님, 성자와 예수님, 시대의 구원자가 모두 함께 행하신다는 것을 깨닫기 바란다.
그러므로 자기 중심으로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을 하나님께 속한 걸로 생각하고 무지로 잘못 깨닫지 말아야 한다. 축구 경기 때 다친 후부터 한동안 나는 무서워서 축구도 안 하고 운동과 관련된 일에는 참여도 안 했는데 어느 날 예수님이 그것이 아니다. 내 안에 운동도 있다. 축구 예술도 있다. 하나님 안에서 얼마든지 하여라. 하셔서 축구를 계속하게 됐다. 그 후로 50년 동안 해됨이 없도록 늘 보호해 주셨다. 항상 하나님이 성령과 성자와 함께 95% 이상 우리 육신의 생명을 책임져 주시고 삶을 쥐고 행하심을 깨달아라. 영의 생명도 동일하다. 삼위일체가 엄청나게 역사하셔서 우리 영을 살리셨고 또 영이 죽지 않게 늘 보호하며 행해 주심을 깨달아라.